안녕하세요, 최준스입니다. 오늘은 루이지의 풍선월드를 이용하여 저처럼 코인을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버는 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언뜻 듣기에 루이지의 풍선월드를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풍선을 잘 놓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러나 이게 말이 쉽지 어디 놓으면 사람들이 잘 못 찾을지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요. 지금부터 같이 좋은 위치들을 알아보도록 하시죠.
Oh yeah.
아, 참고로 매주 토요일 밤 열 시마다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먼저 버섯 왕국입니다.
어? Let's go! 아하!
이곳에서는 대시 열매를 먹고 벽에 부딪히지 않도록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어? 호호! Way to go! Oh yeah! 어? 호호!
그 다음은 모자왕국입니다.
Oh yeah! Let's go! 아하!
엉덩이 내려찍고 구르기로 시작한 뒤 멀리 뛰기를 재빠르게 연계하여 공중에서의 이동 속도를 늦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호호! Way to go! Oh yeah! 어? 호호!
이번에는 폭포왕국입니다.
Let's go! 아하!
돌 속에 숨겨서 못 찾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Oh. Ho ho! Way to go! Oh yeah!
모래왕국입니다.
Oh yeah! Let's go!
모래왕국은 그 자체로도 이미 넓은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보다는 풍선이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최대한 빨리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하여 상대를 곤란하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Oh. Ho ho! Way to go! Oh yeah! Oh? Ho ho!
오늘의 마지막은 호수왕국입니다. 이 왕국은 벽차기도 그렇고 멀리뛰기도 그렇고 모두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Oh! Ho ho! Way to go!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모든 왕국의 좋은 풍선 위치를 알고 있지만 영상 편집량이 많아지다 보니 여러 편으로 나누게 되었네요. 호수왕국 뒤에 있는 숲왕국, 잃어버린 왕국 등은 다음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최준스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영상 올라올 때마다 제일 먼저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